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어, 오늘은 평덕식 설치할 때 덕, 덕에 덕을 설치하는 철사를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쓰는 철사는요, 알루미늄 도금 강선을 써요. 왜냐면 어, 포도원의 철사가 녹나 가지고 그 녹난 물질이 눈에 들어가서 상처가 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렇게 녹이 나지 않는 철사를 써야 됩니다. 일반 철물점에서 판매하는 철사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하기 편하니까 코팅 와이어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코팅 와이어는요, 잘못해서 가위가, 이 철사에 가위가 이렇게 한 번씩 들어가요. 작업하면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가위에 코팅된 자리에 그 실금이 가잖아요. 그럼 거기에 녹이 발생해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뚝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코팅 와이어는 좋은 게 아니에요. 저도 코팅 와이어 썼다가 싹 교체 한번 한 적이 있고요. 일반 철물점에서 철사 사서 했다가 완전히 다 교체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교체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아예 처음부터 좋은 거 쓰세요. 알루미늄 도금강선이 형제강선이라고, 저 울산에, 울산인가 어딘가 아무튼 그 형제강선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알루미늄 도금강선을 생산해서 팔아요. 그게 음 아마 그 십삼 번 선, 알루미늄 도금강선에 십삼 번 선 사다가 어, 설치 간격은 어떻게 하냐, 가로 세로로 바둑판처럼 가로 세로 사십 센티미터로 띄워야 됩니다. 철사를 가로 세로 사십 센티미터 띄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평평하게 하려고 인장기로 막 당기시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냥 벤치 잡고 툭툭 쳐가지고 반듯하게만 해서 딱 묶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 가로 세로 사십 센티미터 와이어는 코팅 와이어 쓰면 안 되고, 일반 철물점 철사 쓰면 안 되고, 알루미늄 도금강선은요 백 년이 가도 녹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루미늄 도금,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저렴하니까 알루미늄 도금강선을 형제강선이라고 하는데 생산하니까 그 생산해서 어, 그렇게 설치하시면 돼요. 가로 세로 사십 센티미터 그렇게 해서 설치하시고, 음, 이제 끝에서 이제 아까 묶을 때 인장기를 당기면 안 된다고 했죠. 인장기 당기지 마시고 벤치 딱 잡고 툭툭 두세 번 치면 반듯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느슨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어, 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면 어, 훌륭한 덕 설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하우스 진다고 뭐 비가림 시설, 샤인 비가림한 시설 한다고 이제 막 준비를 하실 건데, 제가 권하는 건 이거예요. 이 기둥과, 자, 요 기둥 사이, 요 기둥 사이를 삼 점 삼 미터에서 삼 점 사 미터로 하세요. 요즘 뭐 삼 미터, 이 점 칠 미터 하시는데 정말 후회하십니다, 나중에. 그래서 평덕식으로 나중에 고치시든가 뭐 하려면 기둥 간격을 요 기둥과 요 기둥, 열 간격이죠. 그러니까 나무가 심어진 열 간격, 요 간격을 삼 점 삼에서 삼 점 사, 삼 점 사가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요 기둥과 저쪽 기둥, 그러니까 요, 요 기둥과 저 기둥 사이를 이 미터로 하셔야 돼요. 이 미터. 이 미터로 하시고, 요, 요, 여기에서 기둥, 요쪽에서 저쪽까지, 어, 열 간격, 그러니까 이 줄 간격이죠. 줄 간격은 삼 점 삼에서 삼 점 사로, 삼 점 이로 해도 뭐 아쉬운 대로 괜찮습니다. 어쨌든 삼 점 이에서 삼 점 사로, 요, 요 간격과 요 간격은 삼 점 이에서 삼 점 사로 하고, 기둥 간격, 요 기둥 간격과 저 기둥 간격, 요 간격은, 요 간격은 이 미터로, 뭐 이 점 이 미터도 괜찮아요. 근데 이 미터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미터 정도로 하시는 게. 그 다음에 어차피 비가림 하실 거잖아요. 비가림 하시면 요 기둥이 있죠. 기둥. 기둥을, 기둥을 사십팔 밀리미터로 하세요. 왜냐면 이렇게 해놓으면요, 삼 점 이 미터에서 삼 점 사로 해놓으면 나중에, 나중에 여유가 되면 여기다 하우스 올려버리면 돼요. 이처럼 이렇게 하우스를, 네? 이렇게 하우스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좁은 간격의 하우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비가림을 하지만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하우스를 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기둥을 설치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하우스 기둥에 기초를 하셔야 됩니다. 기초. 한번 보실까요? 아, 기초. 이 기초인데 눈에 보이는 기초가 다가 아니에요. 지금 이게. 어, 요 밑, 여기는 지금 이 파이프하고 흙하고 닿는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백오십 밀리미터 주름간을 넣어서 이십 센티미터 올린 거고, 밑에는요, 밑에는 요 표면적, 표면까지, 표면까지 콘크리트가 직경 사십 센티미터, 깊이 사십 센티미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둥을 해서 해놓으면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하우스를 질 수 있잖아. 바로 이렇게 중방 올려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하우스를 지면 되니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제가 설계도랑 가지고 나중에 한 번 더 제가 칠판에서 그림 보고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예. 시설을 지금 샤인머스켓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기둥 숫자 몇 개 안 되는데 삼십이 밀리미터로 하나, 사십팔 밀리미터로 하나 몇, 몇, 얼마 차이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할 때 미리 해 놓으세요. 왜냐면 포도는 가면 갈수록 고급 품종의 선호도가 높아지는데, 그러려면 하우스 해야 되거든요. 지금 샤인 하겠다고 비가림 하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하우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할 때 기둥을 미리 사십팔 밀리미터로 해서 이 하우스 기둥 높이도, 자, 저까지 높이도 얼마 정도 해야 되냐면 땅속 깊이까지 한 땅속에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오십 센티미터 들어간다 생각하고, 요 기둥에, 예, 요 기둥의 총 길이는, 예, 저 위에까지 총 길이는, 어, 삼 점 이 미터 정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삼 점 이 미터 기둥으로 땅속으로 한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박고 그렇게 기초를 이렇게 좀 하시고, 보이는 건 기초가 아니라 요거는 위에 표층의 기초고 밑에는 직경 사십 센티미터, 깊이 사십 센티미터의 기초가 또 따로 있어요. 땅 속에, 여기는 땅 닿는 면적에 파이프가 흙이 닿으면 썩으니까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직경 십오 센티미터 주름관을 넣어서 시멘트를 또 윗부분만 또 따로 더 한 거예요, 추가로. 이렇게 하셔서 시설을 준비하시면 대책을 다 세우고 두 번 투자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